그런데 킹존이 결국 바로 뭐 바로 먹을 수 있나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
이아린 아니야? 키랑 이즈리얼인데 그걸 다 막아버리니까
분명히 늘 여러 가지가 겹쳤습니다. 그런데 킹존이 결국 바론 지역에서 대박을 쳤어요. 맞아요. 네. 그게 핵심이었죠. 그러니까 다들 체력 관리가 안 되어 있어서 뭐 바로 먹을 수 있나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결국 뭐 어그로 핑퐁 잘하면서 바로 마무리 지은 순간 이 경기 역전됐다라고.
진짜 이아린 아니야? 이아린 데프트 겁나 좋아하네?
약간 마지막 한타 때는 어그로를 끌어볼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체력 관리가 너무 안 됐어요.
피나 데프트 개 좋아한다고? 아 진짜? 1번 5000개, 2번 자기 전까지 룰렛 반갑, 3번 민규는 왜요? 전화? 제 뜬금포네? 일단 쌉콜 현장 특파원 이아린으로 할게요. 그러면은 예, 여러분 민심에 따라갖고 현장 특파원 이아린 씨한테 가도록 할게요. 가자! 가라치! 가라치! 이아린 전화 보너스로 해달라고요? 그 좀 안 친하긴 한데 한번 해볼게요. 근데 이아린 씨 저기 카톡이 뭐냐? 카톡이 뭐지? 나 전화번호는 없는데.
네, 여보세요?
휘돌려님 별풍선 10개 감사요.
이아린 씨.
상호.
네네네네네.
아 hi. 나 우리 친구 먹었잖아. 아린아 너 롤챔스 또 보러 갔니?
상하이. 아, 아,
그 너 화면에 잡혔더라.
아, 맞아. 봤어?
저번에 처음 나왔을 때는 또 그 뭐야 그 방금 나오신 여자분 해가지고 리그 오브 레전드 갤러리 저기 뭐야 개념글에도 올랐더라.
아, 아, 어?
지금 던져대는 게 장난이 아니에요.
막
젠지가 또.
<laughs> 열심히 설명하는 거 보여요, 옆에서?
네, 한타의 젠지.
와, 근데 나 알아보시는 분 많다.
옛날에 저번에 올랐는데 너 알면서 모르는 척 하는 것 같은데?
어떻게? 어, 아니야. 아니, 좋게 나왔어?
어? 그때 사진 그 막 사람들이 예쁘다고 해갖고 막 나오던데?
아, 정말?
그건 그렇고 너 대맘이니 대맘?
어. 어, 맞아.
뭘 어색해요. 존나 친한데. 우리 존나 친하잖아.
우리 개 친하지. 우리 지금 통화를 몇 번째 하는 건데.
그래 우리 그때 그 뭐야 그 봉준이 형 그 4XR 그거 뽑을 때 우리 또 실제로 우리 서로 면상도 본 사이잖아.
아, 맞아. 막 되게, 엄청 나를 별로 뭐, 거들떠도 안 보긴 했지만.
그래. 아니 무슨 소리야. 야 그래.
자, 여섯 번째, 아, 일곱 번째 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곱 번째 분. 예.
어우!
누구시지?
어이 의상 보소.
오, 오케이. 자, 일곱 번째 분. 자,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한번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게임 조삐 이아린입니다.
아린입니다. 이아린 씨입니다. 제가 알기로는 아까 전에 저기 그 뭐냐 한진아님이 이제 룩북 한 것처럼 룩북을 이제
예.
네.
촬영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.
네, 최근에 화보집 촬영해가지고 지금 예약 구매 중입니다.
예약 구매.
어떤 류예요?
한정판으로.
막 이분은 아까 이분은 란제리 이런 거 있잖아.
그런 것처럼?
아, 비슷한.
오케이. 예.
란제리예요? 어이구야.
혹시 사실 의향 있으십니까?
아니 근데 롤 BJ 아니에요?
맞아요.
맞죠? 나 뭔가 롤 이아린 이렇게 해서 한 번씩 본 것 같아.
맞아요.
네네네.
롤 엄청 좋아합니다. 네.
너 어때 거기? 현장 상황은 어때?
여기? 현장 열기가 굉장히 뜨거워.
야 근데 거기 완전 다 매진이야?
어, 매진이야, 완전. 나 그래서 원래 킹존석 못 가고 지금 아프리카석에 앉아있어.
싹. <laughs> 아니 아프리카 성에서 매너 없게 킹존을 응원하나?
어, 지금 그러고 있어.
너 이거 그 서수 기리님과 그 뭐야 그 부사 쪼꼬 부사장님 맨날 롤챔스 보신다고. 근데 너 그거 잡혀갖고 너 큰일 났다 이제.
어? 누가?
서수길 대표님이랑 그 쪼꼬 대표님이랑 맨날 보셔.
아, 아, 아. 아, 정말? 아,
너 이제 다 잡혔어 화면 지금.
<laughs> 아이, 상호가 해결해 줄 수 있잖아.
내가? 아무튼 그건 그렇고. 아니, 야, 1경기 끝나고 데프트 표정이 많이 화난 것 같던데 그 현장으로 보니까 표정 어때? 데프트 좀 빡친 것 같던데?
주도적으로 했다는 게 굉장히 중요했던 것 같아요. 여러 가지 맞춤형 밴 픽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top 라이즈도 나왔고 뭐
아이, 그래서 이겼잖아, 이 경기 때.
아니 근데 3경기 누가 봐도 아프리카가 이길 것 같은데요?
어, 아닌데요?
아닌데요? 좀 에이밍 오늘 아니 배송승이 아니라 1경기 보면 알겠지만 또 에이밍 이즈리얼로 솔직히 이런 말 하긴 뭐하지만 데프트 좀 압살했는데요?
킹존이 패승승 하는 건데요? 무슨 소리죠?
1경기 때?
아, 죄송한데 이 경기 때 본드를 보여줬거든요?
2경기 때 뭐 데프트가 그거 한 것보다는 이제 좀 야스오 바람장막이 개사기였는데요?
<laughs>
내기 하실?
아니, 아, 하실?
내기 하실? 아 내기 하실 진짜?
아, 하셈!
아니 에이밍 딜량 vs
아니, 이 경기 때 원딜 그냥 보이지도 않았구만, 아프리카 에이밍을.
에이밍이 뭘 보이질 않아요.
어? 있는지도 몰랐네.
이즈리얼 지금 아니 소원권 내기 하실?
어머머. 아, 하실?
아 소원권 진짜 내기 하실?
하셈, 하셈, 하셈.
그러면은 경기 결과로 하실래요? 아니면은 그 원딜 딜량으로 하실래요?
아, 딜량? 아, 또 딜량충이세요?
아, 예, 알겠습니다. 그러면 경기 내기로 합시다. 그러면 전 아프리카 승, 당신은 저기 킹존 승이요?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아, 이거 진짜 소원권입니다, 진짜로.
오케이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그 3 지금 시작했나요, 3경기?
예, 예, 저 이제 들어가야 되거든요.
예, 조심히 들어가시고, 이따가 소원권 아무튼 그 전화 드리도록 할게요.
끊어주실래요? 예, 예.
예. 오케이, 끝났어. 게임 끝났어요, 끝났어.
바람이 없어요. 비비자.
와.
킹존이 내려.
그래서 넥서스를 깨면서 2대1로 승리.
이야, 역시 아프리카인가? Oh my god.
아린이 소원권은 뭐 하실?
그건 생각 중. Thinking 중이요.